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S Chan님의 요청으로 버리다와 벌이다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리가 굉장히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말이죠. 그래서 두 개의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설명 시작합니다. 자, 버리다라는 거는 쓴 것과 발음이 똑같습니다. 버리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벌이다라고 쓸 때는 소리는 버리다와 같은데 여기 긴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다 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버리다, 벌이다 소리가 굉장히 비슷해요. 그리고 활용을 하는 걸 보면 버리까지가 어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변하지 않고 뒷부분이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버려는 버리어가 되죠. 리어를 합하면 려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버리고, 버리니, 버리니까, 버리게 이렇게 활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까지가 항상 굳은 상태로 쓰인다는 거. 그 다음에 버리다는 벌이까지가 어간입니다. 그래서 벌려는 벌, 이, 어, 이 어가 합해져서 여가 된 거죠. 이때 이까지가 어간인 거예요. 그래서 벌이고, 벌이니, 벌이니까, 벌이게 요렇게 함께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버리까지가 살아있는 거냐, 벌이까지가 살아있는 거냐, 요런 활용의 단계에서도 이 뒤에 이를 쓰느냐, 리를 쓰느냐, 받침이 있는 경우는 이, 받침이 없는 경우는 리 쓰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이 비슷하지만 긴 소리, 짧은 소리만 다르다. 버리다, 벌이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의미에 있어서는 완전히 다른 뜻이죠. 버리다는 쓸모없는 것을 없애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휴지를 휴지통에 버리다, 쓰레기를 길거리에 버리다, 요거는 없애다 라는 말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벌리다라는 말은 일을 계획해서 시작하거나 펼쳐놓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잔치를 벌이다, 사업을 벌이다. 요거는 조금 외워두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잔치는 벌이고요. 휴지는 버리는 거예요. 휴지는 버리고 잔치는 벌이는 겁니다. 네, 요렇게만 기억해 두셔도 도움이 되겠죠?
또 버리다라는 말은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물건을 내던지거나 쏟거나 하는 것. 이것도 역시 없애다라는 의미를 지니는 것과 통한다고 할 수 있겠죠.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렸다. 또는 그는 오래된 옷을 전부 버렸어요. 이렇게 없애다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런 경우에 버리다를 쓰게 되면 틀린 말이 되는 거예요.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렸다 안 되고요. 그는 오래된 옷을 전부 버렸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없애다, 내던지다, 쏟다 이런 것은 전부 버리다를 써야 합니다. 또 못된 성격, 버릇 이런 것을 없애는 것. 이게 물건뿐만이 아니라 성격이나 습관을 없애는 것도 버리다를 사용합니다. 낭비하는 습관을 버리다. 거짓말하는 버릇을 버리는 게 힘드니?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습관을 버리는 것, 버릇을 버리는 것, 습관, 버릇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나쁜 성격, 습관, 버릇 이런 걸 없애는 것, 이것도 역시 없애는 것과 통하는 거니까 이럴 때는 버리다. 이런 경우에 벌이다를 쓰게 되면 완전히 틀린 말이 됩니다. 또 직업 등을 스스로 그만두는 것. 여기서 스스로 그만두는 거예요. 내가 직업을 떠나는 거죠. 내가 없애는 거예요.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직업 같은 것을 스스로 그만두는 것, 이런 경우에도 버리다를 씁니다. 그는 직장을 버리고 나와서 장사를 시작했다. 이거는 회사에서 너 그만두세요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 그만할래요 이렇게 하는 거죠. 또 그는 가난에 시달리면서도 화가로서의 삶을 버리지 않았다. 그러면 가난하지만 화가로서의 삶을 계속했다. 버리지 않았다니까. 계속했다. 그만두지 않았다. 이런 말이죠. 이런 경우에도 버리다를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이상한 틀린 문장이 됩니다. 또 버리다는 직접 깊은 관계가 있는 사람과의 사이를 끊고 돌보지 않는다. 그래서 가족을 돌보지 않을 때 그는 가족을 버렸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는 가족을 버렸다. 또 친구를 버리고 배신을 하다니. 이럴 때 관계를 끊고 상대방을 돌보지 않고 이런 경우 버리다를 씁니다. 이런 경우에 버리다, 버리다를 쓰게 되면 아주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죠.
또 버리다는 품었던 생각을 스스로 잊다. 요것도 없애다라는 기억에서 없애는 거니까요. 뜻이 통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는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을 버렸다. 그 생각을 잊었어요. 이제 그런 생각은 그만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버려야 한다. 그래서 두려움을 버리다. 이렇게 자기의 마음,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을 없애는 경우 버리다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사람은 친구를 위해 자존심을 버렸다. 자존심, 마음의 상태잖아요. 이럴 때 버리다. 이 없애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면 일단 버리다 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버리다, 버리다 라는 말을 쓰게 되면 아주 이상한 문장이 돼서 틀린 글이 돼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본바탕을 상하게 하거나 더럽혀서 쓰지 못하게 망치다. 망쳐버리는 상황도 버리다, 없애다, 망치다 이런 뜻을 지니고 있는 거 버리다 라는 말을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흙탕물이 튀어 새 옷을 버리고 말았다. 그래서 새 옷에 흙탕물이 묻었어요. 어휴, 이거 다시 빨아야지 그냥 못 입게 된 거죠. 이런 경우에 버리다를 사용합니다. 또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서 음식을 버렸네요. 이거 망쳤어요. 음식을 망쳤어요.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경우에 버리다를 사용하지만 이런 경우에 버리다, 버리다를 사용하게 되면 아주 이상한 문장이 되어버립니다. 또 보조동사 어버리다, 동사의 뒤에 어버리다로 보조동사로 쓰여서 어떤 행동이 이미 끝났음을 나타내는 말로 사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버리다라는 거는 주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앞에 오는 동사의 그 상황이 끝났어 라는 말을 표현하는 거죠. 동생이 다 먹어버렸어. 그럼 음식이 없어졌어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끝났어요. 또 친구들이 가버리고 없었다. 그래서 지금 떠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 게 아니고 모두 가고 아무것도 없어. 상황 끝. 또 우유가 상해버렸어요. 완전히 상했어요. 라는 말이죠. 기회를 놓쳐버렸어. 너 때문에 마음이 상해버렸어. 그래서 상한 상황이 끝, 완결됐다 라는 말을 할 때 어버리다 라는 말을 붙여서 동사 뒤에 어떤 행동이 이미 끝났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로 쓸 수 있어요. 이럴 때 먹어버렸다 이런 말 안 쓰죠. 가버리고 상해버렸어요 이런 말들 모두 틀린 말이 됩니다. 그래서 상황 완료됐어요 또는 없앴어요 또는 망쳤어요 이런 말을 할 때 대체로 버리다, 그런 의미로 쓰이는 것들을 버리다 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벌이다, 버리다 라는 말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을 계획해서 시작하거나 펼쳐놓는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앞에서 본 것처럼 잔치를 벌이다, 사업을 벌이다, 환경보호운동을 벌이다, 선거운동을 벌이다. 이렇게 상황, 어떤 일을 시작했어요 라는 의미로 벌이다 라는 말을 쓰는데, 이럴 때 버리다를 쓰게 되면 완전히 틀린 말이 됩니다. 또 버리다는 놀이판이나 노름판 이런 것들을 차려놓는 경우도 버리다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장기판을 버리다. 요거는 장기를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또 씨름판을 버리다. 그래서 씨름을 시작하는 상황을 만들었다 라는 뜻이죠. 이럴 때 버리다 라는 말을 쓰게 되면 완전히 틀린 문장이 됩니다. 또 여러 가지 물건을 늘어놓는 경우, 뭔가를 상황을 시작하는 것, 또 늘어놓는 것, 이것도 버리다 라고 표현합니다. 시장에 가니 상인들이 물건을 길게 버려놓고 있었다. 그래서 나열을 해놨다 라는 뜻이죠. 그는 책상 위에 책을 어지럽게 버려놓았다. 책상에 책들이 막 늘어져 있는 거예요. 또 아이가 거실에 장난감을 잔뜩 버려놓았다. 그래서 장난감이 여기저기 많이 있는 상황, 그런 것을 버리다, 버려놓고 뭐 이런 말들을 사용하는 거죠. 여기에 소리나는 대로 버려를 쓰게 되면 이건 없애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문장이 완전히 이상하게 되지요. 또 가게를 차리다, 개업하다라는 의미로 버리다라는 말도 사용합니다. 그는 시내에 음식점을 벌였다, 음식점을 개업했다, 시작했다라는 뜻이고요. 그는 퇴직한 후 작은 분식집을 벌였다. 이건 분식집을 시작했다, 개업했다 라는 뜻이에요. 또 작은 카페를 하나 버려볼까 생각 중이야. 하나 시작할까, 개업할까 시작 중이야, 생각 중이야. 이런 의미인 거죠. 여기에 버리다를 쓰게 되면 아주 이상한 표현이 돼요. 그는 시내 음식점을 버렸다, 음식점을 없앴다, 던져버렸다, 뭐 이런 뜻으로 되는 거니까 아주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예문의 경우 버렸다를 쓰게 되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또 벌이다는 전쟁이나 말다툼 따위를 하는 것도 벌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친구와 논쟁을 벌이다, 전투를 벌이다. 그들은 만나기만 하면 입씨름을 벌인다. 이렇게 어떤 전쟁, 말다툼, 싸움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것을 벌이다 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하고요. 이 경우에 벌이다를 사용하게 되면 완전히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문장 자체가 틀린 문장이 돼버리는 거죠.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소리는 비슷합니다. 그러나 벌이다는 짧게, 벌이다는 벌을 길게. 그래서 벌이다. 여기는 버리다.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뜻은 버리다는 없애다 라는 뜻을 강력하게 중심 의미로 가지고 있는 거고요. 버리다는 시작한다, 펼쳐놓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것만 기본적으로 기억하고 있으셔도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소리 나는 대로 쓰는 버리다. 이건 없애다, 던지다, 관계를 끊다, 돌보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요. 버리다라는 것은 어떤 일을, 상황을 만들어 놓는다. 이런 물건을 여러 곳에 나열해 놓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버리다는 성격이나 버릇을 없애다. 또 직업 등을 그만두다. 사람과의 관계를 끊다. 품었던 생각을 잊다. 본바탕을 상하게 하거나 더럽혀서 쓰지 못하게 망치다. 이렇게 없애고 그만두고 끊고 잊고 망치고 이런 의미, 중심적으로는 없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상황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고요. 버리다 라는 말은 어떤 일을 계획해서 시작하거나 펼쳐놓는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놀이판, 노름판, 이런 것들을 시작하는 상황을 만드는 거, 차려놓다, 늘어놓다, 차리다, 또 말다툼을 하다, 이렇게 상황을 만드는 것. 이거는 없애는 행위와 관련되는 거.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보조동사로 쓰일 수 있는 거는 버리다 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행동이 끝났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버리다, 어버리다 라는 형태로 보조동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버리다 뿐이다. <laughs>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핵심! 버리다는 없애다라는 의미를 강력하게 가지고 있는 거. 없애다, 끊다, 망치다 뭐 이렇게.
버리다라는 거는 시작하거나 펼쳐놓다 요 의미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두 개의 단어를 구별해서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 없을 거예요. 예문이 조금 많았지만 핵심 의미를 기억하고 그 의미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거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